네, 오늘 축복받을 만한 믿음의 성도가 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쁨 받을 놈은 예쁜 짓을 한다는 말을 우리는 종종 합니다. 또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다 그렇지는 않지만 사실 좋은 행동을 하면 주변으로부터 좋은 마음이 되돌아옵니다. 나아가 큰 힘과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예쁨을 받으면 좋은 마음뿐만 아니라 물질적으로나 또 외형적으로도 큰 유익이 베풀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경험적으로 알게 됩니다. 이런 모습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 사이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듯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쁨 받을 놈들에게 어떻게 물질적으로, 외형적으로, 영적으로 또 큰 유익을 주셨는지 우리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28절에 보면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이제 이스라엘인데 이스라엘이 야곱입니다. 같은 이름인데 야곱이 나이 들고 병들어서 죽게 되었는데 죽기 전에 이 12 아들들을 모아놓고 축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부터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내려오실 때까지 모두 다 이 축복의 내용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축복은 야곱의 12아들 각각의 인생에 역사적으로는 다 성취되었다는 것을 넘어서서 또 오늘 이 시대에 이 말씀을 보고 있는 우리에게 영적으로도 그 내용들이 다 실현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야곱의 축복대로 맏아들 르우벤은 장자로서의 누릴 수 있는 유익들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3절, 4절에 보면은 르우벤은 장자로서 족장의 지위를 이어받을 수 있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조건들을 유지만 할 수 있었다면 이 축복의 내용이 이렇지는 않았을 텐데 축복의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첩과 간음하는 범죄를 저지르고 이 장자의 권리, 또 이스라엘 12지파의 지도자로서의 그 권리, 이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르우벤은 야곱의 첫째 아들로서 마땅히 주어질 권리와 유익과 기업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범하지 않는 죄악에 빠져 넘어져서 장래의 유익을 모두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신기한 것은 형제들 중에 가장 고난을 받고 고생을 많이 했던 아들 요셉에게 이 장자의 권리가 돌아갔습니다. 어린 시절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감옥에 갇히는 신세로까지 전락을 했습니다. 어쩌면 형제들과 세상에 대한 원망으로 마땅히 죄를 지을 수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고 기뻐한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반대로 르우벤은 전혀 일반적인 사람들이 저지르지 않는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히는 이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환경에 있었던 사람이 오히려 죄에 빠졌고, 요셉처럼 오히려 죄에 빠질 수 있는 사람이 죄에 빠지지 않고 그 장자의 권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또 아버지 야곱에게로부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런 요셉에게 이 장자의 권리가 돌아갔고 그 권리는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한편 르우벤에게 저절로 부여되어 있었던 아까 장자의 권리 외에 지도자로서의 권리는 형들 중에 가장 정의와 사랑을 실천한 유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유다는 동생 요셉을 죽이자는 다른 형제들의 이 악한 마음에 제동을 걸었어요. 생명은 해치지 말자. 그래서 구덩이에 빠져서 죽게 되었던 그 요셉을 간신히 이 유다의 배려로 살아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또 애굽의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갔다가 어려운 상황이 되면 친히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이 되겠다고 희생을 결단했습니다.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사랑의 행동에 총리의 자리에 있었던 요셉이 감동을 받고 가족 모두와 상봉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그때까지도 형제들이 변하지 않았더라면, 사랑의 모습으로 성숙하지 못했더라면 그 역사가 어떻게 이어졌을지는 또 지금 모르겠습니다. 이런 유다에게 왕족이 되고 또 그 후손을 통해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는 이 축복이 선언되었고 이 축복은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다른 형제들에게도 그 자식들, 그 형제들의 믿음과 행위에 따라 야곱의 축복이 다 선언이 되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에게는 세겜의 그 여동생 디나 강간 사건 때문에 그 세겜 사람들을 모두 학살한 사건의 영향으로 오늘도 야곱은 그것을 기억하고 있어요. 이 시므온과 레위가 자기 분노로 사람을 죽였지 하나님의 명령으로 죽이지 않았다고, 분노로 죽였다고, 자기 혈기로 죽였다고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으로 시므온은 바알브올 사건까지 또 이어져서 시므리의 죄로 저주를 받게 되어 유다 지파에 부속되어 살게 되었습니다. 또 레위는 기업을 얻지 못하고 다른 지파에 다 흩어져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축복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다른 아들들의 축복도 마찬가지로 그 아들들의 믿음과 행위에 따라서 선언이 되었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는 이 아들들에 대한 축복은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로 주도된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축복을 야곱이 했을지라도 그것을 그렇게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는 섭리라고 합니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합당한 복을 받기를 바라는 성도가 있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 발견되고 인정되기를 소망하는 순전한 기대와 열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는 야곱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의 경험과 판단을 사용하시는 것으로 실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섭리를 펼치실 때 사람을 사용해서 그 일들을 행하시는데 그 사람의 경험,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판단까지도 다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 아래 겸손하고 하나님의 능력 앞에 인도를 구하며 하나님의 계획 앞에 자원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로 온 지구 역사와 개인의 역사와 교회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그런 하나님 앞에서 자원하기를 바라는 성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기를 바라는 그 성도들의 마음과 생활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바라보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도 예쁨 받을 놈에게 예쁨을 주신다. 이 역사가 이어집니다. 예정과 섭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하나님의 축복을 더 풍성히 받게 될지 모릅니다. 장자의 축복은 마땅히 루벤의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장자권과 지도권은 요셉과 유다에게 흘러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마음과 행실을 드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하나님은 보시고 계시고 우리의 양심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실되었는지, 얼마나 정직한지, 얼마나 간절한지는 우리 자신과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요셉처럼 유다처럼 자기에게 주어질 수 없었던 그 축복을 다 이어받는 그런 놀라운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